안녕하세요, 슈기점빵입니다. 오늘은 꾸다님의 이만 오천구백 원어치 개별 물품 영상 찍어볼 거고요. 어, 꾸다님 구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럼 바로 물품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물품은 겨울공주 랩핑지고요. 이거 양면이거든요. 앞면은 핑크고요. 뒷면은 블루입니다. 그 다음은 과자나라 떡메고요. 과자나라 투명 인스입니다. 한 세트, 동물잠옷 한 세트, 겨울공주 인스 한 세트 하셨고요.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한 세트, 동물잠옷 시리즈 중에서 돼지 C형 도무송 한 세트, 요거는 토끼 C형 도무송입니다. 겨울공주 C형 도무송입니다. 오리옥조 수수 C형 도무송 한 세트, 수수와 유자의 목욕놀이 C형 도무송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덤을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딸기공주 수수 떡메이고요. 요런 느낌 좋아하실 것 같아서 한번 챙겨봐드렸고요. 요거는 어, 꾸다님이 어, 입금을 육백 원 더 해주셔서요. 덤으로 육백 원보다 더 많은 상품 챙겨드렸습니다. 어, 요 상품은 어, 장난감 베어 어, 투명 인스인데요. 어, 요것도 색감이 이쁘고요. 요것도 이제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특별히 챙겨 나와드려봤습니다. 이거는 딸기공주 수수인데요. C형 도무송이고요. 아까 떡메랑 세트고요. 떡메랑 같이 쓰시면 더 이쁠 것 같아서 한 세트 챙겨봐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꾸다님 물품 소개 끝났고요. 다시 한 번 더 구매해주신 꾸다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이나 설명란 참고해주시고요. 어, 개별 물품 구매도 진행 중이지만 세배 랜박도 이월 십사일까지만 진행하니까요. 구매 얼른 서둘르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